한두 대 정도는 충분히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 예? 건물 한두 개는 쫙 올리셨겠다, 맞죠? 예. 아, 제가 시작도 안 했는데 귀에 피날 것 같아요, 지금.
그 준비
할부 됩니다.
일시불.
일좀주세요. 아, 요거는 또 어딥니까? 예, 오늘 막 마음에 준비했고, 예, 뭐 하면 되겠습니까, 오늘은?
오늘은 이제 그 차를 팔아보셔야 돼요.
차를 제가 판다고요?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 물건을 먹고 사니까.
오늘 몇 대나 팔 자신 있습니까?
아, 타는 차. 아, 요거 오늘 제가 어떻게 하루 만에 어떻게 차를 팝니까?
오늘 한 대도 못 팔면 집에 못 갑니다. 팔 때까지 할 거예요.
아, <laughs> 잠깐만. 우리, 예, 아니, 우리 이 감독은 지금 딱 거기에 맞는 걸 타고 있기 때문에 이 큰 몸집 보십시오. 큰 게 들어가야 돼, 이제. 지금 딱 지 구십 타면 딱 맞다니까. 한두 대 정도는 충분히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나실 분이 이제 사수가, 예, 그 지금 재직 기간 동안 오천 대를 넘게 파셔가지고 거장에 들어갔습니다.
사수가 오천 대.
거장이 우리나라에 다섯 명밖에 없어요.
와, 대단한. 오늘 사인 받고 가겠습니다. 근데 어디 계세요, 근데?
가볼까요, 안에?
들어갈까요? 와, 좋다. 현대 역시 삐까번쩍해. 아, 오, 현대 매장은 처음인데 벤츠 매장은 많이 가봤어요. 어? 선배 안녕하십니까? 현대! 예, 반갑습니다. 아, 약간 이게 경례 자세가 해병대신 것 같습니다.
<laughs> 군대 얘기는 하지 말고.
아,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명장이라고 제가 소개를 받았는데 거장!
거장. 예.
대한민국에 다섯 명밖에 없다고.
다섯.
아니, 그 안에 들려면은 몇 대를 팔아야 거장이 될 수 있는 겁니까?
현대자동차에서는 명예의 제도를 두어서 이천 대 이상을 판매하게 되면 판매 장인, 삼천 대는 판매 명장, 사천 대는 판매 명인, 오천 대 이상을 판매했을 때 판매 거장, 마에스트로.
아, 거장!
그 위에 육천 대를 했을 때는 판매 거장 골든바. 최고, 최고의 자리지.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일단 악수 한번. 예. 와, 그럼 오천 대에 파셨으면은 건물 한두 개는 쫙 올리셨겠다, 맞죠?
음, <coughs> 건물보다는 어차피 뭐 저는 그래요.
임대사업도 좀 하시고.
일단 뭐 자녀가 서인데, 음, <clears throat> 세분이죠.
아, 진짜요? 와, 자녀 세 분이잖아요. 차는 못 합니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큰애, 큰애는 지금 투싼 타고 있고, 둘째 사이는 소나타, 소나타.
소나타. 또 다른 자녀분들은?
아니 뭐 대학생 차.
아, 형수님은요?
현대자동차 판매 거장에 등극하게 되면은 그랜저차가 나와요.
아, 공짜로요?
거장차.
오, 기사님도 묻고.
뭐 그렇진 않고.
<laughs> 기사님. 오늘 제가 부사수로 한번 열심히 한번 차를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뭐 저보고 뭐 오늘 한 대 팔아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밝게, 예, 밝은 모습으로 왔는데 이 의상이 이렇게 용모가 좀 단정해야 되는데,
네, 느낌 있죠? 아, 야, 용모 지금 단정하지 않습니까? 약간 요즘, 약간 요즘 느낌으로 약간, 예, 좀 깔끔하게 입고 와요.
고객한테 다가갈 때는 항상 정장을 하고 좀 배려하는 모습으로 다가가요.
아, 정장을 입고.
이사님, 이렇게 가면 차 몇 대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니, 근데 신입사원이 딱 들어왔어요.
<laughs>
반바지 입고 탁 출근하고 그러는데 한 달에 열 대를 팔아요.
안 돼, 안 돼. 큰일 나죠.
신입사원 들어왔는데 정장 말끔하게 입는데 한 달에 한 대도 못 팔아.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미래로 본다면은 정장 입고 뭐 다른 정의체에 선 후배를 선택하죠.
거짓말.
안 돼.
<laughs> 아니, 그럼 제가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가릴 거야 돼.
예, 옷 쫙 갈아입고.
혹시 넥타이 했다면 넥타이까지 매주시면 돼요.
더운데요? 여름인데 이제?
고객한테 다가가면서 덥다, 뭐 내, 내, 내 위주로 다 생각했을 때 그 어떻게 우리가 고객한테 이 서비스를 할 수 있고 배려를 할 수 있겠어요?
야, 아야, 아, 에, 에, 에프엠이시네.
당연히 모든 걸 감수할 수 있어요.
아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객을 맞이하려면은 그 준비,
어, 예. 네, 아, 제가 뭐 시작도 안 했는데 귀에 피날 것 같아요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준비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갔다 오겠습니다.
준비 없이 어떻게 고객을 맞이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약간 <laughs> 피곤한 스타일. 야, 어떻습니까?
이야, 정말 이제 이게 역시 정장을 입으니까는 뭔가 그 스마트하고 프로페셔널한데, 아, 좋아, 좋아, 좋아.
느낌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우리 고객님한테 다가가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예, 약간 신입사원 느낌에, 예, 비싼 겁니다 이거.
<laughs> 오케이.
와이프가 사준 거 팔십만 원짜리. 근데 궁금한 게 진짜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서 판매하시는 분들도 조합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까?
당연히 조합원이죠. 예. 현대자동차에서 보면은 판매 파트가 있고 정비 파트가 있고 또 생산 파트가 있고 연구 파트가 있고 일반 파트가 있고, 그래서 다 분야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만 조합원들이 다 응집이 돼서 우리 현대자동차가 이렇게 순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얘기만 들으면 약간 그 진짜 살아있는 역사신 것 같습니다. 교과서. 요거, 요거를 좀 풀어도 될까요?
안 되지.
답답하니까.
아, 안 돼, 안 돼.
군대 육군 나오셨어요?
<laughs>
옛날에 그러면 밑에 직원분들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하셨어요?
약간 이제 뭐 이제 훈육하거나 이제 뭐 구타 이런 것보다는 이제 사랑으로.
처음에 이제 우리 신입사원 들어왔을 때는 약간 좀 군기가 있었습니다.
예. 아, 차라리 맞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군기가 있었어요.
<laughs> 귀에 피날 것 같아요.
제가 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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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뭐부터 배우면 되겠습니까 이제? 교육 준비 끝! 야, 서, 선배님 그러면은 차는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전면부와 또 측면부와 후면부와 나눠지는.
음, 새로 이렇게 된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예쁘게 이렇게 타치를 하게 되면
예. 오, 야, 이거 들어, 들어가겠는데요 보니까?
<laughs>
아니 딱 들어갔는데 보이죠? 딱 제가 들어가면 딱 맞지 않습니까? 야, 유에스비 노래 팍 노래도 바로 나올 것 같고. 노래 잘하십니까?
아주 좋아하죠.
선배님 어떤 노래 조금 한, 한 소절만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은 그랜저뿐이다.
뿐이다 그랜저 헤이.
팔십구 년도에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일반 국민들이 자동차를 갖기는 상당히 힘든 시기고, 그게 이제 구십 년도 들어오면서 마이카붐이 일면서 승용차들이 이렇게 많이 팔려나가는 시기가 지금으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아. 음. 음. 제가 이제 두 살 때 이제 돌 지나고 혼자 저는 울고 있을 때 그때부터 출근하고 계셨던.
출근해.
와.
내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때가 매년 그때 한 이백오십 대에서 판매를 하면서 판매왕에 찍히면서 구십오 년도에 이제 누적된 과로로 일 개월 정도 내가 이렇게 휴직을 하면서 건강을 생각해야 될 때, 그때가 참 힘들었는데 배드민턴을 내가 시작했어요.
음. 음. 배드민턴.
배드민턴.
아, 잠깐만, 지금 배드민턴 홍보하시는 겁니까?
배드민턴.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그렇죠, 오른손으로.
<laughs> 아, 오른손으로 치시네요, 딱 보니까.
이제 배웠잖아요.
네.
이제 팔아봅시다, 김진 씨가.
바로요?
예.
무슨 배운 지 오 분도 안 돼서 팔아요.
아니 이제.
저한테 그 여섯 대를 사시면 또 추가로 할인이 되고.
오케이.
자녀분들 계시죠?
자녀분도 있죠.
자녀분들이 이제 몇 분 계십니까?
세 분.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사모님하고 그 총 하면은 세 명에 다섯 명에서 결혼을 하셨나요, 자녀분들이?
다섯 명이지. 다 결혼했죠. 이제, 이제 두, 두, 위에, 위에 이제 둘이는 결혼했죠.
사위 계시겠네요? 아, 그럼 여섯 명, 딱만 여섯 명 구매하시면은 제가 기가 막히게 이십 퍼센트까지 할부 됩니다.
일시불.
일시불!
일시불.
일시불이면은 커피 한 잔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혹시 이제 아빠라 불러도 됩니까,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형님.
아니. <laughs> 일 좀 주세요.
공부 안 해요?
네.
오늘 집에 가기 싫어요?
보는 척 하는 거지 뭐. 어서 오십시오. 카마스터 김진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팔겠습니다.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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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는 순간 바람.